사십 회에 이어 태양을 삼킨 여자 사십일 회는 민강유통을 둘러싼 인물들의 갈등이 폭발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세리의 순진함이 불러온 비극과 그로 인한 경채의 폭언, 그리고 루시아의 복수를 위한 연하의 결정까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전개였죠. 자, 그럼 사십일 회의 주요 장면들을 함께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세리가 주식과 신탁증서를 친엄마에게 전해줬다는 말에 경채는 기가 막혔습니다. 세리는 울먹이며 보관만 해주는 거라고 변명했지만 경채는 연락해보라고 다그쳤고 연락이 안 된다는 세리의 말에 사기당한 거라며 윽박질렀습니다. 세리가 소리 지르며 맞받아치자 화가 난 경채는 결국 세리의 뺨을 때렸고 나가 죽으라는 심한 말까지 퍼붓습니다. 이어서 차라리 안 태어나는 게 좋을 뻔했다며 목구멍으로 삼킨 듯한 말을 남겨 세리를 임신했을 때 낙태하는 게 좋았을 거라는 끔찍한 속마음을 내비쳤습니다. 경채의 폭언에 세리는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집안의 소란이 일자 민두식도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채는 세리가 회사 주식을 사기당한 것 같다고 솔직하게 말했고 민두식은 대노하며 경채에게 책임을 지라고 윽박질렀습니다. 화가 잔뜩 난 경채는 세리에게 밥도 먹지 못하게 했죠. 일요일이었지만 민두식은 급하게 선재를 집으로 호출했고 마침 반찬 배달을 온 연하가 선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자기가 배달을 해주던 집이 민감유통 회장댁이라는 것을 알게 된 연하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루시아를 만난 연하는 그동안 자신이 <laughs> 원수의 집에 드나들었다며 자책했고 더 이상 그 집에 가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루시아는 오히려 연하에게 스파이 역할을 해달라고 부탁하며 복수 계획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한편 스텔라는 사외이사가 되기 위한 물밑 작업에 착수하며 덜 떨어진 지섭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루시아는 일부러 지섭에게 일을 시켜 실수하도록 유도했고 태경은 루시아의 의도를 알고도 두말 없이 협조해 주었습니다. 수정은 지섭에게 함께 손을 잡아서 경채의 독주를 막을 수도 있을 거라고 말했지만 지섭은 이미 후계자가 경채로 정해졌다며 지레 포기했습니다. 이에 수정은 혹시 모를 변수가 있을지도 모른다며 자식들이 아닌 새 여자를 언급했지만 지섭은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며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루시아는 민두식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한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우연히 만난 척 엘리베이터에서 얼굴 도장을 찍고 얼굴색이 좋지 않다며 손치압을 해주는 등 스킨십을 시도했습니다. 마침 이 모습을 경채가 보고 또다시 발끈했죠. 경채는 속으로 조만간 내쫓을 테니 꿈깨라고 생각하며 루시아를 향한 분노를 치웠습니다. 경채의 폭언에 큰 상처를 받은 씨는 경채가 말하는 것과 정반대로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죽으라는 말에 오히려 살기 위한 마음을 먹었고 결국 가출까지 감행했습니다. 세리의 가출은 앞으로의 전개에 큰 파장을 불러올 것으로 보이며 경채는 자신의 폭언이 불러온 나비 효과를 뒤늦게 깨닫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사십일에는 경채 폭언과 세리의 가출, 그리고 연하의 스파이 작전이 시작 등 앞으로의 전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 사건들이 연이어 터졌습니다. 루시아의 복수 계획이 연하의 합류로 인해 더욱 구체화된 가운데 경채와 선재는 어떤 새로운 음모를 꾸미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손꼽아 기다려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다음에 뇌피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경채의 모진 말에 상처받은 세리의 가출로 인해 집안이 혼란에 빠지는 모습이 그려질 태양을 삼킨 여자 사십이 회. 루시아와 스텔라의 노련한 전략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민강유통은 더욱 예측 불가능한 상황으로 치달을 거예요. 민두식의 집은 온통 불안감으로 가득했습니다. 경채는 휴대폰을 든 채 거실을 서성였고 세리가 늘 안 있던 자리는 텅 비어 있었죠. 죽으라고까지 했던 자신의 말이 메아리처럼 귓가에 울리자 경채는 죄책감에 휩싸입니다. 세리야, 대체 어디로 간 거야? 그녀는 세리를 찾아 밖으로 나섰지만 어디서부터 찾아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마치 잃어버린 주식처럼 이제는 동생까지 잃어버린 듯한 상실감에 그녀의 초조함은 극에 달했죠. 그때 경채의 전화벨이 울립니다. 수정의 전화였어요. 언니, 세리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거니? 집안이 조용하질 않네. 수정아, 지금 그게 중요해? 세리가 사라졌다고. 뭐라고? 세리가? 어, 왜? 언니 혹시 그 주식 때문에 또 뭐라고 한 건 아니지? 네가 어떻게 알아? 그래, 내가 심한 말을 했어. 근데 그게 다 너 때문이잖아. 네가 그 여자를 우리 집에 들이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나 때문이라고? 언니, 너 지금 정신이 있니? 세리가 사라진 건 네 잘못이야. 네 입에서 나온 말이 세리한테 얼마나 큰 상처가 됐을지 생각해봐. 수정의 따끔한 지적에 경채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전화를 끊었죠. 후회와 분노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의 경채는 무작정 차를 몰아 세리가 좋아했던 곳들을 찾아다녔습니다.
한편 민강유통 본사에서는 지섭의 실수로 인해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섭이 엉뚱한 결정을 내리는 바람에 회사에 막대한 손실이 발생했거든요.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모두가 분주한 가운데 루시아와 스텔라가 을밀하게 만났습니다. 스텔라 대표님, 지섭의 실수가 민강유통에 엄청난 타격을 입혔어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물론이죠, 루시아 씨. 저도 그 아이의 실수가 이렇게까지 클 줄은 몰랐어요. 민두식 회장은 분명히 지섭에게 책임을 물을 겁니다. 저는 그때를 노릴 거예요. 좋아요. 저는 지섭의 실수를 수습할 수 있는 기막힌 아이디어를 제안할 겁니다. 회장님께 다시 한번 제 능력을 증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그때 루시아가 당당한 모습으로 민두식 앞에 나섰습니다. 그녀의 표정에는 여유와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회장님, 지섭 씨의 실수를 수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게 맡겨주세요. 민두식이 루시아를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자 루시아는 당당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번 실수는 지섭 씨의 단독 실수가 아닙니다. 민강유통의 시스템 문제죠. 제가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면 같은 실수는 반복되지 않을 겁니다. 회장님, 저를 믿어보세요. 루시아는 스텔라와 미리 짜둔 작전대로 지섭의 실수를 수습할 기막힌 아이디어를 제시했고, 민두식은 루시아의 능력에 감탄하며 다시 한번 그녀에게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선재는 루시아의 능수능란한 모습에 질투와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는 루시아를 향해 경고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미소만 아니었으면 가만두지 않았을 텐데. 두고 봐, 루시아. 너에게 칼을 겨눈 대가는 톡톡히 치르게 될 거야. 세리의 가출은 경채의 변화를 이끄는 동시에 집안에 드리운 불길한 그림자의 시작이 될 거고요. 루시아와 스텔라의 위험한 공조는 민두식과 경채를 흔들어 놓기 위한 첫 단추가 될 겁니다. 과연 루시아의 노련한 작전이 어디까지 성공할지, 그리고 경채와 세리의 갈등이 어떻게 봉합할지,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